5월 25일 야동 멸망의 날. 결국에 언젠가 올 것 같았던 이날이 오네요. 마치 앙골모아 대왕이 1999년에 지구 멸망을 예언하듯 그로부터 20년 뒤 2019년 5월 25일 Winter is coming. 그 전까지 꼭 외장하드 또 꼭 방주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는 늘 그래왔던 것처럼 답을 찾을 것이다. 근데 제가 보니까 이미 이제 업로드가 중단이 되었더라고요.
성지순례중님 4개.
근데 <clears throat> 막 우회해서 보고 이러면 잡혀갈 걸 진짜로? 막아둔 건데 그랬다고? 와. 아니 불법 음란물 유통 말고 야 그것부터 뿌리 뽑아. 아 이런 말 해도 되나? 성매매 2천만 원씩 주지 말고 애초에 그게 먼저 불법 아니야? 그것부터 뿌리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?
JYP 크롱님 4개.
안 잡고 왜 지원금을 줘? 이런 당연한 말도 조심해야 되는 나라라니. 야 근데 https 막아서 해외 사이트 전면 차단하면은 사실 이거 거의 개인정보 침해 아니에요? 이런 얘기를 해본 적이 없는데 지금 타겟이 아 야동 야동 이래가지고 굉장히 웃겨 보이고 어떻게 보면은 장난 같은데 사실 이거는 개인정보, 아 개인정보래. 사생활 침해예요. 엄밀히 따지면 막 야동 야동 이래가지고 되게 그래 보이는 거지. 뭐 높으신 분들이 하는 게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? 라고 생각해야지 뭐 씨발 어떡하겠어. 아휴.